네, 저희는 지금 오랜만에 일정이 없는 주말이어가지고 아, 주- 삼목 선착장에 지금 찍고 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배를 타고 신시모도를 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배 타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아, 근데 진짜 날씨 좋네요. 하늘 보세요.
날씨 좋다. 와.
구름 보세요. 말이 되냐고.
하늘이 높아졌어.
이곳이 대한민국의 가을이다.
삼목항 앞에 왔습니다. 지금 엄마는 신분증 들고 매표하러 갔어요. 엄마 매표해가지고 뛰어오고 있다. 저기 신도 장봉도 매표소 저기 가서 한 명이 매표해가지고, 아, 문이 닫혀 있었네. 맞네.
딱 맞춰 왔네?
요 배는 신도만 간대.
아, 그래.
장봉도를 안 간대.
어, 야, 너 먹어봐. 이런가 봐요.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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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니, 이쪽을 바라보지 말고 이쪽을 바라봐. 다 이쪽에서 오는구만.
오, 무서워.
오, 오, 대단하다.
오, 먹었다 또. 맞나, 맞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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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가까워. 다리를 맞춰. 저희는 지금 신도지, 아직. 신도.
그런 거 같아.
어, 신도입니다, 아직. 와.
여기가, 오빠 여기 우리 차 있는 건가 봐, 지금 맞아.
어, 지금 만조야.
오니까 좋지?
자.
<laughs>
<laughs>
너 집에 안 가? 여기 진짜 맑다, 근데 바다가 엄청.
음, 맑아.
엄청 맑아.
색은 아니에요.
어, 에메랄드 빛은 아닌데, 그래서 되게 맑다. 저기가 시도? 시도 맞아?
이제 시도로 가는 거야.
어.
신도에서 시도.
여기 신도는 뭐 이렇게 해변이 있는 건 아닌가 보구나.
음, 그런 거 같아. 시도에 하나, 모도에 하나 있는 것 같아.
시도에 가서 수기 해변, 수기 해변 가보겠습니다.
이런 거.
뭐?
전동이야? 와, 저거 괜찮은데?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빌, 빌려도 돼. 지금 우리 빌려볼까? 좀 이따.
왜 빌려? 차 있는데?
그냥 낭만. 아, 여기서들 뭐 하네. 캠핑들도 하네.
그렇네.
화장실도 있네. 우리 지금 해수욕장 수기해변이란데.
여기 해변으로 가요. 여기 넘으면은 바다가 보일 것 같아.
음, 아닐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아닐 것 같아. 아니네.
딱 봐도 너무 아닌 것 같았어. 산이 옆에 있어.
아, 바다 보이네. 여기 보이네.
어, 그렇네.
바다 보이네.
어. 저 산 같은 건 뭘까? 와, 완전 높은데?
그러니까 저 산 되게 멋지지?
응.
바다당! 여기가 해변인가 봐.
응. 와.
오, 되게 좋, 아니야, 이쪽, 아, 이게 뭐 캠핑장 같은 게 있네. 방갈로 같이.
와. 수기 해변에 왔습니다. 저게 강화도야. 마니산이야. 어. 오, 언제 봤어? <laughs> 엄마랑 같이 봤어? 여기 수기 해변에 오시면 요런 그늘막이 해수욕장이 개장 안 했을 때는 무료인 것 같아요. 텐트만 설치하면 안 되는. 좋네요, 진짜.
여기 자꾸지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바로 스며들어가지고 일반 모래로 이미 바뀌어가지고.
야, 근데 진짜 깊다, 이거는. 잘못하면 빠지겠다.
어.
주 여기 화장실 만드는 거 아니지?
어머나. 오빠, 심하려면 멀리 가지 마.
어? 뭐라는 거야?
<laughs>
아빠는 그냥 재미로 한 얘긴데.
<laughs>
다시 한번 물 부어볼까? 두 바가지를 부어볼게, 한꺼번에.
응.
그러면은 좀 괜찮을 수도 있잖아.
뭐 진짜 함정이 돼버렸어.
응.
어떡해?
<laughs>
사람들이 어 이러면서
부었어?
스며드는데?
그래도 순식간에 스며들지 않아요? 나 또, 또 떠올게.
빨리 떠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스며들 것 같은데?
다 스며들었어?
어, 다 스며들었어.
일도 없어?
어, 밑 빠진 독에 물, 물 붓기라 그러지, 이런 거.
진짜 그렇네? 다시 해볼게. 이번에도 안 되면 그만할게.
빨리 빨리! 어머, 지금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어차피 안 될 것 같아.
응.
물은 그냥 스며드는 건가 봐. 이게 모래 사이에.
응. 다 스며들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야, 이게.
어, 어.
단단하지가 않아가지고.
오, 주야, 어, 엄마 봐봐.
저 꺼내주세요.
오. 아빠 손 잡아. 아빠 손 잡아. 어우, 저.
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뭐야?
내가 엄청 팠어. 와, 힘들어.
엄마도 마술을 하나 하고 해가지고 해가지고 올 수 있잖아.
엄마 키가 줄었어. 더 커.
엄마 나 꺼내줘.
발, 한 발 여기로 와.
발이 안 나와.
발 여기로 나오라고 했지.
발이 안 나와, 엄마. 나 못 나가겠어. 안아서 꺼내줘.
<laughs> 잠깐만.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응. 잡아줘. 여기서 백패킹 하는 사람들도 있겠다.
응. 저희는 저기서 한바탕 놀다가 이제 요거 짜장 범벅, 짜파게티 범벅 하나 먹고 모도로 이제 넘어가려고 합니다. 벌써 다섯 시야.
그니까 시간 잘 가네. 대박이지?
맛있죠, 이번 짜파게티?
응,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먹어봐.
아, 여기 바람도 안 불고 너무 좋다. 그렇지 않아?
그러게, 바람이 안 부네.
아, 뜨거워.
뜨거? 좀 이따 먹어. 시원해. 먹어봐. 아, 진짜 맛있겠다.
하지 마.
음, 맛이 어때? 몰라오지 마.
음, 음.
맛있어?
아, 왜 무조건 다쳐?
다치지, 이거 접질러가지고. 닫고, 닫아놓고 가야지.
어떻게 닫아, 이걸?
아빠 이거 넣으면 돼? 아빠가 한다? 됐다. 됐다. 가자, 이제.
저희는 지금 수기해변에서 좀 놀고 모도로 넘어가서 일몰을 감상하려고 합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모도 들어가는 해가 진짜 눈이 부시네요. 이게 모도 다리인가요?
다리 이름 모르겠네요.
모다리. <laughs> 이쪽.
뭐야?
아, 이거 뭐야? 여기로 뭔가 못 가나 보네요. 뱀이꾸미 찍은 거예요? 뭐 찍은 거예요?
뱀이꾸미 해변.
해변, 조각공원 오른쪽. 조각공원에 가야지만 갈 수 있는 거야? 왼쪽.
매표소? 뭐지?
뭐야?
응.
무조건 내야 되는 거야?
아, 무조건 내야 돼.
어? 강아지 아니야?
어디?
아, 뭐야?
아, 여기 조각공원이야. 뱀이꾸미 조각공원에 지금 입장료 한 사람당 이천 원씩 내고 들어왔습니다.
아,
그래야 여기 해변에 즐길 수 있습니다.
어, 저 나무가 유명하던데?
어, 그래 그래. 약간 머리카락 같은 저 나무.
신기하다.
저 그게 쇠야?
쎄야!
나 만져볼래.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런 거 어떻게 만들어?
약간 끈처럼 생겼는데 아닌가 봐. 모르겠어. 여기 이렇게 엮으셨네, 위를.
신기하다.
어, 노을 지는데? 가보자. 조각은 사실 관심이 없고. 와, 석양. 석양 맛집이네.
아빠 이거 엄마 일로 와봐.
왜?
우와.
어, 저기 올라갈 수가 있네. 올라가 보자. 올라가서 볼 수 있을 것 같아.
오, 나도 같이 갈 거야, 우리.
아, 그래? 갈 수 있겠어?
가보자. 응.
우리 원팀이잖아.
우리 원팀이지.
나
위에 올라왔는데 여기 밑에 낭떠러져. 오, 무서워.
진짜 안 떨어져.
진짜 낭떠러져.
어.
해가 졌습니다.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응.
어때?
오, 왜 이래, 왜 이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조심해, 조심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만히 있어.
엄마가 시장에서 뭘 사올까? 엄마가 여기서 뭐가, 뭐 캐면 벌금 백만 원이라는데?
아, 그래? 아, 그렇네? 벌금 백만 원 써놨네?
인생 망하겠다.
아, <laughs> 이게 바다에서 뭐를 가져가지 말라는 거네.
왜?
여기서 나는 물고기들이 여기 모도리 어촌계 주민들의 생계 어장이래.
생계 어장이 뭐야?
저 주민들이 여기서 돈을 벌어서 사, 생활하는 사람들이라 이거지. 저기 뭐야, 화석은 이런 데 있을 수 있지. 사실 이런 돌, 돌 사이에서.
나 화석 찾아가지고 인생 역전 해야겠네.
<laughs> 화석 찾는다고 인생 역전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화석이 얼, 어, 그래?
비싼 화석 찾으면은 막 비증하면 막 삼천만 원씩 주는 화석들도 있어.
오, 조심해, 조심해.
그런 화석을 찾으면 인생 역전하니까.
삼천만 원으로 인생 역전 안 돼.
일억짜리 화석도 있거든요.
어.
일억이면 진짜 인생 역전이네.
아이, 일억으로 인생 역전 안 된다.
어느 정도는 돼야 돼? 어느 정도?
인생 역전? 하, 인생 역전 삼십억?
한 삼십억은 좀 선 넘었다.
진짜 그 정도 돼야 인생 역전인데.
어, 이거 화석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아이. 이제 해도 지고 인천 삼목항으로 가는 배를 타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신시모도 여행 즐거웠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